안녕하세요. 은바란수장입니다. 오늘은 수성못에 왔는데요. <laughs> 결혼식에 왔다가 와, 친구들과 왔습니다. 오랜만에 수성못 오니까 오, 굉장히 싱그럽네요. 저기 친구들이 가고 있네요. 와, 노란 붓꽃입니다. 요거 노란 붓꽃이네요. 이쁘다. 너무 예쁘네요. 여기 수양부들 너무 예쁩니다. 하늘색도 이쁘고 오늘 너무너무 이뻐요. 오리배가 저기도 가고 있습니다. 데크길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밤 되면 여기 불을 막 불꽃놀이도 하고 버스킹도 하고 애기들도 많이 데리고 와서 사진도 찍고 한답니다. 대구의 명소입니다. 지금 봄에 오면 꽃이 예쁘고 여름이면 녹음이 무성해서 예쁘고 여기는 요 못 한 바퀴 돌면은 어른들도 어르신들도 운동하기 딱 좋습니다. 아우, 저기 오리 이쁘지요?
패키지기 때문에.
오리 너무 예쁜데요.
오늘 우리들이 특별히 특별 출연으로 나온 것 같아요.
<laughs> 특별 출연 우리 친구들.
역시 짱이에요.
<laughs> 여기 수양부들 보세요. 하늘하고 너무 잘 어울립니다.
우리도 많고요. 사람도 많고요.
저기 멀리 아파트하고 보세요.
멍멍이도 많고요. 저 우리 너무
오리를 한번 타볼까요? 뭐라? 여기 붓이 무슨 붓꽃인고 그냥 일반 붓꽃인가?
창고 같아.
너무 예쁘다. 아, 이게 창포야? 난 창포인지 뭔지 잘 몰라. 몇 년 전에 저 오리배 한번 타봤는데 결혼식에 왔다가 와, 예쁘네. 저거 타면 다리 아파 죽습니다. 저렇게 경상도 말로 시룬다 그러잖아. <laughs> 꽃가마 타고 가네. 9살 새색시가 시집을 간다네. 아, 너무 예쁩니다.
19살 19살은 노천에 갖고.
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9살은 너무 늦게 갖고.
와, 저기 배에 너 저기 태극기 있는 거 보여? 태극기 모양이네.
아.
저, 그지? 아, 진짜 오늘은 날씨도 좋고 미세먼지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아, 우리 친구 창 배우는데 뭘 하나, 너 하나 불러볼래? 한번 불러봐라. 자, 시작.
일심으로 정념을 부르나.
여기 노천 카페가 많이 생겼네요. 수성못에. 예전에는 없었는데. 여기도 있고 곳곳에 카페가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